여러분 안녕하세요. Ratanasutta 일곱 번째 게송 시간입니다. Suttanipāta 228번 게송이 되겠는데요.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 suppayutta manasa dalhena nikkāmino gotama sāsanamhi te paṭipadā amataṃ vigayha laddhā mudhā nibbutiṃ bhuñjamānā idampi saṅghe ratanaṃ paṇītaṃ etena saccena suvatthi hotu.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처음에 이제 ye suppayutta manasa dalhena nikkāmino gotama sāsanamhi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ye는 이제 관계대명사 남성 plural nominative 형태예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suppayutta가 나옵니다. 저 suppayutta는 좋다, 좋은, 잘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su 플러스 payutta가 결합된 단어인데요. Payutta라는 말은 이제 과거분사형이에요. Payuñjati라는 단어, 이렇게 동사, 전념하다, 힘쓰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의 PP, 과거분사형이고, 그래서 이제 이것 su와 payutta가 합쳐지면서 P가 하나 더 들어갔고요. 형태는 남성 plural nominative가 되겠죠. 그리고 manasa dalhena에서 manasa는 이제 mano, 예, 마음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죠. 뜻의자, 의자로 우리가 <laughs> 예, 주로 쓰고 있는 그 mano, 마음의 instrumental 형태입니다. Singular instrumental 형태가 manasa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독특하게 변화하는 형태들은 따로 좀 외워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dalhena인데요. Dalhena, dalha가요, 확고한, 한결같은이라는 의미예요. 이것도 dalhena instrumental 형태가 되었습니다. 자, manasa하고 똑같은 격변화를 하고 있는 것을 보니 예, 마음이 확고하다라는 의미가 뭐가 있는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nikkāmino gotama sāsanam이에요. Nikkāmi는 이제 kāma가 없는, 앞에 이제 없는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그 접두사와 kāma가 합쳐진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탐욕 없는, 욕망 없는 그런이라는 의미입니다. 형태는 이제 이게 이제 min으로 끝났기 때문에요. 형태로는 이제 plural nominative가 nikkāmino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gotama sāsanamhi. 자, 고타마 부처님입니다. 그리고 sāsana 가르침이죠. 그리고 요것은 이제 sāsana가 중성이니까요. 중성 singular locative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해석을 해보면요. 처음에 이제 관계대명사가 나왔으니까 이 부분까지 합쳐갖고 해석을 해보면, 자, manasa dalhena예요. 확고한 마음에 의해 이제 instrumental이니까요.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과거분사를 해석할 때 그 과거분사의 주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거분사의 동사의 주체가 되는 말은 instrumental이나 genitive 형태를 주로 띠고 있죠. 예. 그래서 확고한 마음에 의해 노력된, 예, 잘 노력된, 열심히 노력된, 뭐 열심히 전념된 이건데, 확고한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한 사람들, 뭐 이들, 뭐 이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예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뒤에랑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해석은 확고한 마음으로 노력하고까지만 했고요. 그 다음에 니까미노 고타마 사사낭입니다. 고따마의 가르침, 그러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욕망을 멀리한 예, 이들. 자, 그 다음 이제 뒤에 또 지시사가 나오겠죠. 때, 빠띠빠따, 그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욕망을 멀리한 이들, 그들은 빠띠빠따, 아마땅, 위가이하, 라다, 무다, 니부팅, 분자, 마나가 되겠는데요. 자, 때는 아까 예를 받는 지시대명사로 쓰였습니다. 물론 형태는 3인칭 대명사이지만요. 아유, 여기 따네요. 예. Plural nominative 형태가 되겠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빠띠빠따에서 보면 빠띠가요, 얻음 획득이라는 여성형 명사거든요. 원래 빠띠 자체가. 그 빠띠와 빠따, 얻은 도달한이라는 과거분사형입니다. 빠부나띠의 과거분사형이죠. 이 단어가 결합되어서 만들어진 복합어예요. 빠띠빠따. 그래서 얻는 것에 도달한 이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마땅은 부정을 나타내는 아와 맞다, 죽음이라는 의미죠. 예, 그리고 이 죽음이라는 맞다는 와라띠라는 동사의 PP 형태입니다. 그래서 불사죠. 예, 그것의 이제 목적격이 되겠고요. 위가이하가 있는데요. 이것은 위가하띠, 들어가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의 gerund 형태예요. gerund 뭐 들어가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죠. 그다음에 라다가 있는데요. 이 라다도 얻다, 획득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라바티, 너무나 잘 아시는 이 동사입니다. 라바티의 gerund 형태가 라다가 있어요. 이 형태 자체가 gerund 형태로 쓰이고 있으니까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독특하니까요. 그 다음에 무다가 있습니다. 이거는 부사예요. 네, 부사로 이 형태 자체로 무료로 그리고 힘들이지 않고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니부띠, 평온, 적멸이라는 의미를 가진 여성 명사고요. 예, accusative로 쓰였고요. 분자마나는 분자띠, 먹다 또는 향유하다, 뭐 향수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의 현재 분사형, 예, PPR, 예, 현재 분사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형태는 이제 plural nominative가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을 해석을 해보면 아까 그러한 이들은 자, 빠띠빠따라는 부분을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해주냐면 빠띠가 얻음 획득인데요. 무엇을 획득하느냐 하면 제 주석서는 아랑과라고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얻어야 할 바죠. 수행하는 사람들이, 수행하는 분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분들이 얻고자 목표로 하는 것, 예, 그것이 이제 빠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빠띠빠따가 얻어야 할 바를 얻고 또는 목표에 도달하고, 예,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이게 전부 다 이제 plural nominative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이제 이분들 앞에서 말했던 그 예에서 설명했던 그분들에 대한 설명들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편의상 때를 그들은 라고 일단 해석을 하고요. 그들은 얻어야 할 바, 빠띠를 빠따 얻고 아마땅 위가이하 불사에 들어가서, 자, 무다 어렵지 않게 라다합니다. 얻습니다. 무엇을? 그것을 얻는데요. 그것이라는 것이 바로 불사를 가리켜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불사를 얻어서 니부띵 분자마나입니다. 적멸을 누립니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어떤 말이 또 이어지냐면 이당비 상계 라따는 빠니땅 에테나 사체나 스와티호트가 있네요. 자, 이 부분 우리가 앞에서 계속 봐왔던 부분이죠. 자, 이것도 승단에 있는 뛰어난 보배입니다. 이 진리에 의해 축복이 있기를 이라는 말로 저희가 방금 살펴봤던 게송은 <clears throat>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승단에 어떤 뛰어난 보배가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한테 어떤 보배가 있나, 담마에 어떤 보배가 있나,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이제 승단에 어떤 보배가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다음 게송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